정규직 전환이라는 큰 틀을 봤을 때 그게 진짜 그 업무상의 필요에 의해서 신규 채용하는 인력인지도 따져야 되지만은 과연 지금 서울교통공사가 인력 과잉 상태인지 아니면 인력 부족 상태인지 등에 대해서 짚어봐야 되고요.
음.
전 대통령께서 칠팔십만 개의 공공용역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것이 대선의 핵심 공약이었는데 그게 사회 방향성에 맞는지를 따져봐야 되는 거지, 지금 예를 들어 박원순 시장이 속도전을 한다, 뭐 지자체가 빠르게 이걸 추진한다라는 것이 그게 평가의 대상이 아니라 그게 옳은 정책인지를 따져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서울시가 직고용하겠다 나섰던 인원들 상당합니다. 거의 천여 명 가까이 이제 직고용을 추가로 하게 되는 것인데 아무리 서울교통공사가 크기가 큰 기업이라 하더라도 다른 이제 우리 지하철 운영사들이나 이런 곳에 비교해 보면은 굉장히 인력이 많이 투입되고 있는 구조인 거 맞습니다.
음.
예를 들어 지금 우리나라도 이제 보면 도시철도 운영하는 데 있어가지고 어, 사설 운영사들이 운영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에 개통된 서해선 전철도 그렇고요. 지금 보면은 뭐 신분당선 같은 것들 이거 전부 다 보면 사철로 운영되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음. 음.
근데 그곳의 인력 구조를 보면은 지금 서울 메트로보다 굉장히 간결하게 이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방향의 전환의 방향이라는 것이 무슨 서울교통공사 아무리 공기업이라 해도요, 기업입니다. 공짜가 붙었을 뿐이지. 그렇다면 적정성에 맞춰서 움직이고 있느냐. 우리 지금 가보면은 지하철마다 가보면은 지하철 노조랑 지하철 그 서울 지하철교통공사에 붙여놓은 거 보면은 무임승차 때문에 우리가 망하고 있습니다. 많이 걸어놨잖아요.
음.
그러니까 무임승차 비용을 정부가 보전해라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게 과연 무임승차 때문인지 아니면은 실제로 정부의 정책적 목표 또는 박원순 시장의 정책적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가지고 과도한 이제 정규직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직접 고용을 늘려가지고 이렇게 되고 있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따져야 되는 건데 그 부분 없이 완전 절대선으로 지금 정규직 전환을 놓고 한다는 거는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그러면 지금 정부의 정책 방향에 대해서 이것이 옳은가 그른가부터 먼저 따져봐야 된다는 음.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옳지 않다고 보시는 건가요?
저는요, 이 독선이란 건 어떤 거냐면요, 내 나름대로 시나리오를 짜가지고 자, 사람들의 임금을 늘리면은 그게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져서 소득주도 성장이 된다.
음.
뭐 이거에서 악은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악이 어디서 보입니까, 여기서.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아, 그 선순환 구조는 이루어지기 어렵다, 현실상. 지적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하는 거는 독선이거든요. 나만 옳다고 나만 착하다고 생각하는 거잖아. 이거 반대하면 나쁜 사람이라는 거잖아요. 어? 그 최저임금 올리자는데 반대하면 나쁜 놈, 이런 프레임으로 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위험하고, 지금 정규직 고용을 증대시킨다라고 하는 것이 저는 교통공사 같은 지금 현상 속에서 그게 절대 선이 될 수 있냐, 저는 아니라 봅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 안전을 확보하는 데 있어도 구의역 김군 같은 경우에는 고정 업무기 때문에 다를 수 있는 거지만은 지금 천여 명에 달하는 인력을 전체 늘릴 필요가 있었냐에 대해 가지고는 또 한번 짚어볼 문제입니다.